네, 안녕하십니까. 저는 상어체육 선생님이라고 합니다. 지금부터 어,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체육도구 수업 어떻게 진행되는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앞에 있는 체육 수업 도구는 퐁당퐁당이라는 체육 수업 도구인데요. 어, 우리 친구들이 이 인 일 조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도구입니다. 먼저 우리 친구들이 여기 가운데 박혀있는 이 작은 스펀지들을 이렇게 분리를 하는 게임을 할 수가 있고요. 어, 이 동그란 스펀지를 다 빼게 되면은 뭐 친구들과 함께 이렇게 이런 식으로 또 쌓기 놀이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작은 스펀지들을 다 뺀 다음에는 또 이 인 일 조로 게임 대결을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어, 여러 가지 색깔의 또 스펀지를 저희가 준비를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스펀지 어, 반대편으로 이런 식으로 많이 많이 넣기 게임을 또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, 우리 이 퐁당퐁당이라는 도구는 또 연, 서로 연결이 가능하기 때문에 단체 게임을 또 진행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어, 단체 게임은 마찬가지로 우리 친구들이 어, 스펀지를 반대편으로 넣는 게임들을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 재밌는 퐁당퐁당 수업 도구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수업 시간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